안녕하세요. 팔자를 벗삼아입니다. 누구나 하루만에 끝내는 사주공부 마음공부 오늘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함께 공부하실 분들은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사주는 나만을 위해주는 가장 든든한 친구입니다. 긴 인생길에 사주라는 친구와 함께 합시다. 이게 34살 남자분 사주거든요. 근데 우리가 이게 사주를 모르면은 이게 백지예요, 백지. 이 사주가 내한테 들려주는, 이 사주라는 친구가 내한테 말해주는 어떤 얘기, 어떤 정보를 전혀 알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좀 깝깝하다, 그렇죠. 깝깝하다. 예를 들어 가지고 이분이 지금 사주에 보면은 봄의 기운 목이, 식상의 기운이 없거든요. 쉽게 하면은 식상이라는 거는 의식주, 살림살이, 손발, 재주, 기술, 어쨌든 내 속에 있는 걸 밖으로 표현, 표출하는 그런 기운이에요. 그런 에너지고. 근데 그런 기운이 없다 보니까 이제 굉장히 이제 답답하죠. 어떤 일이 있으면은 쉽게 얘기하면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그걸 밖으로 표현하는, 표출하는, 또 스트레스를 풀어버리는 그런 에너지가 식상이라는 봄의 기운 목인데, 그게 지금 드러나 있지 않으니까 굉장히 답답한 거죠. 그래서 이분은 사주를 모르면은 그냥 답답하게 이렇게 좀 살아가시는 거죠. 좀 답답하게. 예, 그죠? 답답하게. 예, 근데 좀 사주를 알면은, 아, 원래 내가 이렇구나. 아, 내가 원래 이렇구나. 그래서 이 답답한 기운을 내가 취미나 운동, 뭐 정 안 되면 일주일에 한번 노래방 가서 노래를 부른다든지, 뭐 이렇게 함으로써 뭔가 가슴에 쌓인 스트레스를 좀 풀어내야 되겠다. 아, 풀면 좋겠다. 라고 이렇게 본인이 알 수도 있는 거죠. 근데 사주를 모르면은 그냥 답답하게 이렇게 가는 거죠. 이분 사주에 보면은 또 자오충이라든지 충미충이라든지 충살도 이렇게 많잖아요. 그죠? 이 충이라는 거는 그냥 문제 해결 방식이 이제 직접적이다 이런 거죠. 이분 손발이 없으니까 이제 언변, 말도 잘 못하죠. 그러니까 남과 트러블이 있으면은 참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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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한계에 이르면 그냥 주먹이 나가는 거죠. 자오충, 충미충, 충, 충, 충이 이게 주먹이잖아요. 그죠? 바로 그냥 몸을 쓰는 거죠. 계축은 양인이잖아요. 신살이. 또 양인 같은 경우에 총칼을 들고 있는 사주라고 했잖아요. 아주 무서운 사주죠. 그죠? 남들은 말로만 뭐 이래 한다 하더라도 말로만 뭐 이래 하는데 이분은 직접적으로 총칼을 쓸 수 있는 거죠. 계축이 총칼을 들고 있으니까. 그래서 강한 권력성, 월요성, 뭐 우리가 이렇게도 보잖아요. 그죠?
아무튼간에 이분이 조금 고민은 뭔가 이 밖으로 표출하는 기운이 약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자기를 무시한다. 나를 무시한다. 그래서 사람들이 나를 바보로 안다. 아마 이런 것들인 거죠. 그래서 실질적으로 사주를 모르면은 정말 내가 무시당하는 것 같다. 계속 참아야 되는가? 아니면 진짜 내가 칼을 한번 빼들어야 되는가? 막 이런 고민을 하게 되는 거죠. 근데 이제 사주를 좀 알면은 사주에서 식상의 기운이 약하기 때문에 뭔가 그런 남들과의 그런 시비 분쟁이 발생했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를 모르는 거죠. 말로 한다든지 아니면은 식상의 손발이잖아요. 손발로 좀 밀어낸다든지 이렇게 할 수 있는데, 또는 말로서 뭐 이러면 안 된다라고 자기 주장을 강하게 한다든지 할 수 있는데, 그런 기운이 약하니까 그게 잘 안 되는 거죠. 그냥 참고 참고 뭐 이렇게 하는 거죠. 그래서 어쨌든 간에 결론은 참으셔야 된다. <laughs> 그렇죠? 참으셔야 된다. 직접적으로 총칼, 주먹 그걸 쓰시면 안 된다. 그죠? 왜냐하면 우리가 뭔가 주먹을 썼다 하면 이건 형사사건이니까 이건 굉장히 지혜롭지 못한 거죠. 그죠? 그래서 본인이 아주 이렇게 록도 있고 양인도 있고 아주 신강한 사주다. 옛말로 하면은 이 전쟁터의 장군이라는 거죠. 전쟁터의 장군이고 총칼을 들고 있고, 그래서 뭔가 주변에서 뭔가 시비 분쟁을 걸고 뭔가 이렇게 떼떼떼 하고 뭐 이런 사람들 다 본인 입장에서 병졸인 거예요. 병졸. 예. 뭐 적군도 아니에요. 그냥 병졸, 병사들이에요. 병사들. 옛날 같으면은 전쟁터 같으면 단칼에 그리 될 병사들, 병졸들인 거죠. 그래서 본인은 장군이다. 그래서 장군이 칼을 함부로 뽑으면 안 된다. 그래서 그런 병사들 상대로 더자비질 하지 말고 그런 강한 에너지를 이게 자오충이라든지 충미충이라 이런 것들이 또 강한 기술성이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이런 강한 기술성, 전문성에 투자를 해라. 예, 그리고 그런 사람들은 뭐 우리가 뭐 속담에도 똥이 무서워서 피하느냐, 무서워서 피하느냐, 더러워서 피하지, 이런 속담이 있듯이, 예, 그렇게 생각을 하고 본인이 과거에 또는 전생에 본인이 거느리던 다 병졸들이니까 그냥 본인이 이해하고 참고 그렇게 한 발 물러서고 하시라. 예. 그리고 그렇게 함으로써 좀 쌓인 스트레스는 취미 운동, 노래방 이런 걸로 좀 푸시고 그렇게 하면 좋다. 예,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. 그래서 뭐 그분도 어느 정도 이해를 하시고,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 사주는 이제 본인과의 대화가 되는 거죠. 내가 주먹을 쓸까 말까? 이거 지금 계속 나를 바보 새끼로 하는데 뭐 내가 이래 참아야 되느냐? 라는 이 현실의 어떤 당면한 문제가 있을 때 사주를 한번 띠까 보면은 이렇다는 거죠. 그죠? 그래서 이 자오충이나 축미충이라든지 양인이라든지 이런 아주 강한 사주기 때문에 그렇게 한번 주먹을 쓰면 안 된다. 남과의 시비분쟁에서도 좀 양보하고 물러서고 이 강한 에너지는 본인의 강한 전문성, 기술성에다가 시간을 쓰라. 스트레스는 취미나 운동으로 풀고. 아무튼 그렇고요. 또 이분이 지금 이제 사주로 보면은 배우자의 기운이 지금 젊은 날 경오, 오가 지금 배우자의 기운이잖아요. 그죠? 이 배우자의 기운이 자축 이렇게 지금 못 피어나잖아요. 그죠? 이게 여름의 기운인데 여름의 기운이잖아요. 오가. 근데 자축이 겨울의 기운이잖아요. 그죠? 그래서 뭔가 이렇게 배우자의 기운, 여인과 뭔가 좀 인연 발전이 좀 잘 안 된다, 약한다. 좌우충이니까 밀어낸다고도 볼 수 있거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이분은 식상이 없잖아요. 식상이라는 거는 아까 제가 손발, 재주, 능력, 기술, 언변 이런 거잖아요. 그러니까 여자를 꼬시는, 대시하는 이런 것들이죠. 말도 재밌게 하고. 근데 이런 것들이 없으니까 무뚝뚝하고 하니까 잘 안 되는 거죠, 연애가. 그래서 잘 안 되는 연애를 고민하지 말고 그냥 중매나 소개에 집중하시라. 그리고 여름의 기운 화가 내년 하반기부터는 힘을 가져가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내년 하반기부터 한 3, 4년이 혼인에 아주 좋은 시기니까 그냥 뭐 안 되는 뭐 말솜씨 이렇게 뭐 이렇게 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중매 아니면 소개팅에 집중하시라. 다행히 자오충을 말리는 축이 있고, 그죠? 축미충을 말리는 자가 있고 오가 있고 이렇거든요. 그래서 뭔가 사주가 역동적이면서도 안정은 돼 있어요. 그래서 혼인을 못 한다거나 뭐 이런 사주는 아니거든요. 예. 관이라는 게 전부 다 아들이잖아요. 자녀잖아요. 그죠? 정관은 딸이고 편관은 아들이잖아요. 아들 셋, 딸 하나 있는 사주예요. 예. 그래서 아무튼 간에 본인이 사랑 연애 꼬셔서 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중매 이런 쪽으로 집중하시라. 그렇게 말씀드렸고요. 근데 이런 정보들이 전부 다 자기 사주 안에 다 있잖아요. 그죠? 그래서 본인이 이 사주라는 학문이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조금만 신경을 써서 공부를 하시면은 이런 것들은 있는 그대로니까 있는 그대로 읽어만 내면 되니까. 그리고 이게 지금 현재 본인의 상황과도 비슷하니까, 그죠? 쉽게 또 받아들인다는 거죠. 그래서 마치 이 사주가 든든한 친구처럼 이 사주가 본인한테 얘기를 해준다는 거죠. 그래서 이 사주와 서로 대화를 하면서 먼 인생길을 살아가면 한결 편하고 좋다. 그렇습니다. 제가 햇말도 하고 햇말도 하고 하는데 정말로 누구나 아무나 하루만에 사주공부를 끝낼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사주공부가 어마무시하게 어렵다는 편견을 버리고 자문자문 저와 함께 사주공부를 하셨으면 합니다. 시나리오 없이 그냥 하는 것 조금 어설픕니다. 양해 부탁드리며 인연 되신 모든 분들의 빠른 사주초보 탈출과 마음공부의 진전을 기대합니다. 자, 오늘이 금요일이네요. 즐거운 주말 되세요. 감사합니다. 팔자를 벗삼아였습니다.